안녕하십니까. 빠르고 정확한 BMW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코오롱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3 시리즈 모델의 새로운 라인업 BMW 320e 출시 상품 정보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BMW는 최근 플래그십 전기 SUV iX 모델과 X3 모델을 기반으로 한 순수 전기차 iX3 차량을 국내에 출시하며 전동화 흐름에 진정한 프리미엄 가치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연내 출시 예정인 i4의 출시가 예고되며 BMW가 만든 순수 전기 세단의 상품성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전기차 인프라가 빠르게 갖춰지고 있지만 거주하고 있는 자택에서 충전이 가능한 고객님들보다 그렇지 않은 고객님들이 아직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전기차 구매가 환경적으로 여의치 않거나 또는 전기차 시장 안정화기에 구매 시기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가장 훌륭한 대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BMW에서는 이미 5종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같은 모델의 디젤 또는 가솔린보다 높은 금액대로 형성되어 있어 가격적인 부분에서의 고민을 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BMW 320e 모델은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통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경험할 수 있고 3 시리즈라는 모델에서 가져갈 수 있는 BMW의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과 프리미엄한 옵션 가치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BMW 320e 모델 출시 정보와 함께 기존 330e 모델과 가솔린 모델과의 비교를 통해 어떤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BMW 320e 모델은 4기통 twin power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최고 출력 204마력, 최대 토크 32.6토크를 제공해드립니다. 엔진 제원으로 보자면 163마력 36.6토크로 302에 장착된 가솔린 엔진과 20i 엔진과 동일한 엔진이 탑재되어 있지만 출력 세팅을 일부 조정하였습니다. 전기모터와 배터리는 302와 동일한 사양이 적용됩니다. 12kW의 고전압 배터리를 통해 최대 주행 가능 거리 39km를 제공해드리며 전기 모터는 최고 출력 113마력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드로 주행할 경우 최고 속도는 140km/h로 제한되며 두 개의 동력원을 모두 사용할 경우 최대 속도 225km/h로 제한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는 7.6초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해드립니다. 전기 모터의 추가로 가솔린 모델보다 무게가 약 200kg 정도 늘어난 것이 제로백 수치에 영향을 주었으나 가솔린 모델 대비 더욱 높은 효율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320e의 복합 연비는 15.8km/l입니다.
과거 330e 모델의 경우 효율성은 물론 퍼포먼스까지 강조할 수 있는 모델이었다면 320e 모델은 효율성 부분에 보다 초점이 맞춰진 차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동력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스포츠 모드, 일렉트릭 모드, 배터리 컨트롤 모드 등 주행 모드 변경을 통해 주행 상황에 따라 원하는 동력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배터리 컨트롤을 활용하는 것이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200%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BMW 320e 모델은 럭셔리, M 스포츠 패키지 두 가지로 출시하며 럭셔리 모델은 이노베이션 패키지, M 스포츠 패키지는 퍼포먼스 패키지를 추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가 옵션 패키지는 고급 사양을 추가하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트리 모델이지만 BMW가 제공하는 최고급 옵션 사양에 대한 아쉬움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공통 사양으로는 모두 후륜 구동을 제공하며 LED 헤드라이트, 18인치 휠, 선루프, 3존 air conditioning, parking assistant, driving assistant를 제공합니다. 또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다양한 connected drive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노베이션 그리고 퍼포먼스 패키지를 추가 선택할 경우에는 전동식 트렁크, surround view를 포함한 Parking Assistant Plus, 반자율 주행을 포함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을 제공하여 최신의 BMW 옵션 혜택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성능과 가격대를 제공하는 엔트리 모델이지만 옵션 선택에 있어서는 고객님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고 있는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럭셔리 모델은 Alpine White, Mineral Gray, Black Sapphire, Phytonic Blue 4가지 컬러로 제공되며 크롬 하이라이트를 통한 고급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블랙, 모카 두 가지 시트가 선택 가능합니다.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럭셔리 모델 색상 이외에 Fortiamo Blue가 추가되며 실내는 블랙, 베이지, 꼬냑 세 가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BMW 320e 모델의 상품 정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트리 모델로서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물론 BMW의 다이나믹한 주행 퍼포먼스, 그리고 풍부한 옵션 사양까지 최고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위치한 시승 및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가까운 전시장으로의 빠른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모터스였습니다.